안녕하세요, 투이톡 구독자 여러분. 이번에는 킨텍스에서 열린 세계보안엑스포와 전자정부 정보보호 솔루션페이를 함께 관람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최신 보안 기술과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최근 보안업계는 물리보안과 정보보안의 영역이 융합되면서 보안 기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최근 떠오르고 있는 AI, 빅데이터, 사물인터넷과 ICT 등 최신 IT 환경 변화에 따른 보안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직접 경험하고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많은 업체가 영상 보안 솔루션과 사이버 보안 솔루션을 선보였고 대부분 AI를 접목한 영상 분석, 감시, 방화벽, 영상관리 등과 관련한 기술력을 선보였습니다. 부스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가장 큰 주제는 에이아이였습니다. 박람회에 참여한 대표적인 기업들은 주력 사업에 AI 기술을 접목하는 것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안랩은 AI 기술을 적용한 대표적인 보안 솔루션인 지능형 위협 대응 솔루션 엠디에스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안랩이 인수한 나운웍스에서는 안랩과 공동 개발한 세레브로씨를 전시했습니다. 세레브로씨는 다양한 산업용 프로토콜을 암호화된 표준 프로토콜로 변환해 설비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며 동시에 산업 현장의 데이터 수집과 설비 간 원활한 연동을 돕는 솔루션입니다. 세레브로씨의 핵심 기술을 들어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서 특정한 이벤트가 나와요. 당연히 일정하죠. 보시게 되면 여기 약간 세모 모양 보이면서 이렇게 내려가죠. 제가 이렇게 클릭해볼게요. 이벤트를 만든 건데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뭘 할 수 있을 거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기존의 오티망에서 사용하실 때 여기에서 이벤트 나오게 되면 아이디에스에서 제공할 수 있는 건 Snort 위협 룰, 혹은 저희들 이제 티에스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브젝트가 왔다 갔다 하면 그 티에스 엔진에 의한 거 탐지. 근데 만약에 이런 정보를 못 보게 되면 야, 여기 취약점 나왔어 하고 앞전이나 앞에 취약점이 많이 나왔겠죠. 이 정보를 활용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에스라는 것 자체가 가용성을 보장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차단을 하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탐지하고 나서 이 정보를 활용해가지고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시나리오를 짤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저희 고객들 같은 경우로 많이 지금 논의하고 있는 건 뭐냐면, 자, 이렇게 핵심 설비들 결과적으로 주변에 있는 워크스테이션들이 감염이 되고 아래쪽 내려와서 핵심 설비나 핵심 유-, 유틸리티 설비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고장이 나거나 혹은 이제 예상했던 대로 동작 안 하게 됐을 경우 경제적인 피해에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것들은 이런 형태로 개별 학습을 하도록 만들어서 이런 변화들이 생겼을 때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예를 들자면 어? 취약점 나왔네? 근데 안 하던 연결이 생기네? 그러더니 여기서 이게 변화됐네?
불량품이 막 많이 발생된 거죠.
이글루 코퍼레이션은 AI 보안관제 플랫폼 스파이더 에이아이를 핵심 제품으로 내세웠으며 현장에서 챗지피티를 결합한 보안 서비스 실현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글루 XAI는 설명 가능한 AI 기술과 생성 AI 기술을 적용하는데요. 인터뷰에서 사용자가 악성 코드에서 핵심이 되는 부분을 입력하면 AI 탐지 모델이 공격 특징과 중요도 등을 분석한다며 생성 AI 챗지피티를 통한 대화형 분석을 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로그 결과에 대한 분석 결과를 볼 수 있는 형태입니다. Payload를 입력하게 되면 결과를 이제 세 가지 형태로 볼 수 있고요. 처음에 나타나는 게 이제 분류형 모델이라고 해서 이제 몇 퍼센트의 확률로 뭐 공격인지 정상인지를 예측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이제 설명형 모델이라고 해서 이제 엑스에이아이라는 분류형 모델의 결과를 보고 얼마만큼 피처와 탐지 키워드들이 이제 영향을 줬는지 저희가 만든 모델에서 찾아주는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노란색 박스 안에 있는 게 이제 챗지피티를 통해 얻은 결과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가 입력한 payload를 보고 이제 챗지피티에게 질의를 하는 거죠. 공격으로 판단될 만한 부분이 있나요? 라고 질의를 했을 때 얻은 답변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Sigma rule, Snort rule, 그리고 어떤 취약점이 있는지, 그리고 뭐 사이버 kill chain 대응 단계에서 대응 방안을 알려주세요 라고 질의한 내용이고요. 네, 마이터 어택의 tactic 아이디나 Snort rule과 Sigma rule의 작성을 어, 챗지피티를 통해서 얻은 결과입니다.
엠클라우드 독에서는 아이독을 전시했는데요. 아이독이란 쌓여있는 전자문서와 사내 인력들을 AI 머신러닝 기술을 통해 자동으로 분류 및 관리한 뒤 필요한 시점에 실시간으로 추천하여 문서 활용률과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AI 지식관리 솔루션이라고 전했습니다. 해킹존에는 양자보안 전문 업체인 노르마에서 챗지피티를 이용한 해킹 시연을 선보였는데요. 공격자 입장에서 로그를 분석하고 챗지피티가 생성한 코드를 이용해 사물 인터넷을 해킹하는 시연이 열렸습니다. 시연에서 챗지피티를 사이버 공격에 이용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며 악용이 아닌 활용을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고 전했습니다.
어, 기존의 해킹이라고 하면은 처음에 취약점 분석을 통한 데이터를 가지고 코드를 짜고 그 코드를 생성해서 가공을 하고 그다음에 보내는 그러한 과정들을 전체적으로 사람이 하였는데, 지금 저희가 준비한 과정에서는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챗지피티에게 가공을 부탁하거나 아니면 그 코드 생성을 부탁하거나 아니면 그 활용할 수 있도록 질문을 통해서 네, 요청을 받게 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전혀 공격 코드라는 걸로 느껴지시지 않으시죠? 하지만 이걸 치면은 공격에 사용할 수 있는 자동 공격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어, 기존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격 코드 자체도 저희가 수동으로 생성해 줬어야 되는데 어, 챗지피티를 이용하면은 저희는 데이터만 생각하면 되고 그 공격 코드 자체는 자동적으로 생성해 주게 됩니다.
다른 쪽에서는 씨씨티비 관제 관련 보안 솔루션 기업인 아이디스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아이디스는 AI 솔루션을 기반으로 주차 솔루션, 산업 안전관리, 씨씨티비 중앙관제, 국방 솔루션, 아파트 솔루션, 수술실 안전 솔루션으로 사업 기반을 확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씨씨티비에 접목한 AI 기술이 인상 깊었는데요. 일반적인 오픈 딥러닝 모델보다 최대 여덟 배 빠른 속도의 영상 분석이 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전자정부 정보보호 솔루션페이 부스에서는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보안 업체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지서티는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 제품 제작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개인정보 보호 전문 기업으로 유비아이 세이퍼 피에스엠이라는 개인정보 접속 기록 관리 솔루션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아이덴티티 실드라는 개인정보 가명 익명 처리 솔루션도 선보였습니다.
개인정보 유노출 방지를 위해 개인정보 접속 기록 관리 솔루션이 있고, 이러한 솔루션은 개인정보 수준 진단, 역량평가 및 개인정보 유출 방지를 위해 제작, 개발된 솔루션입니다.
스크래핑 실시간 탐지 솔루션을 선보인 스크립터스의 다이나패스는 동적 난독화 알고리즘을 통해 유알과 파라미터를 매번 다르게 생성하고 사용자 단말 환경 및 행동을 분석함으로써 고도화된 스크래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사람이 직접 그 웹페이지에 가서 이렇게 액션을 하는 건지, 로그인하고 정보 조회하는 건지, 아니면 자동화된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이렇게 뭔가 긁어가는 건지, 이런 행위를 실시간으로 탐지해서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이번에 열린 세계보안엑스포는 AI 기술이 적용된 많은 전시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챗지피티를 이용한 보안 기술이나 양자 컴퓨터를 이용한 기술 시연들이 있어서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다양한 데이터 보안 업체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